다음 주 화요일에 싱가포르 출장이 있어서 뜨거운 금요일에 더 뜨겁게 야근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달려보자, 출장. 거칠게 열라면 파이어. 오, 깜깜해라. 여러분들은 귀신이 있으시다고 믿으십니까? 옛날에 학교 다닐 때 아침 일찍 가거나 너무 늦게 가고 깜깜할 때 가면 동상이 돌아다닌다, 귀신이 나온다, 이런 괴담들이 있었잖아요. 저는 그거 진짜로 믿었거든요. 심장이 콩알만 해져가지고 제가 약간 쫄보여서 <laughs> 그래서 절대 귀신 안 마주치려고 최대한 학교를 밝을 때 갔던 경험이 있습니다. 근데 귀신이 진짜 있나요? 저는 없다고 생각하는데. 오! 제일 좋아하는 음식 중에 한 개인 칠리새우. 칠리 만두로 해야 되나? 와, 진짜 맛있는 칠리새우. 지금 칠리새우 먹으면서 뉴스 보고 있는데, 뉴스가 아니고 추중 육십 분 보고 있는데, 와, 서울시에서도 전세 사기랑 연관이 돼 있네요. 서울시가 중개해주는 전세 업자인데 그 전세업자가 사기를 쳤으면 서울시에서도 책임을 져야 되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합니다. 와, 요즘 전세 사기 굉장히 심각하네요. 제 친구도 전세 사기 두 명 당했거든요. 와, 나 국가에서도 전세 사기 관련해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하고 다니는데 얼마나 많은 피해자들이 있을지. 와, 빨리 어떻게 정책을 내든가 해결책을 내야 되는데 쉽지 않네요. 참 대한민국이. 야, 이런 거 보면 진짜 헬조선이다, 헬조선. 좋은 면도 분명히 있겠지만 안 좋은 거는 빠르게, 보수적인 빠르게 고쳐야 되는 게 국회의원의 임무가 아닌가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보다 좋은 대한민국, 보다 좋은 청년들, 보다 나, 많은 사람들이 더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는. 재밌겠다, 귀칼. 팝콘 몰빵.
팝콘 몰빵.
팝콘 몰빵. 팝콘 몰빵. 팝콘 몰빵. 오케이. 가이. 안 <laughs> 잘 먹게. <laughs> 잘 먹게. <laughs> 주영 이거 이렇게 해서 얼만데?
이만
오천육백 원? 잘 먹게. 남자 세 명에서 귀멸의 칼날 보러 왔습니다.
귀멸의 칼날 무한성편 세 시간 러닝타임이고 일본어 연습을 하고 왔습니다.
저희는 십타쿠여가지고.
<laughs> 이래서 그 멘트 나올 때마다 사용가에서 한마디씩 따라 하려고 합니다.
<laughs> 빨리 들어온다, 주영이.
안녕하십니까, 기사할 땐
<laughs> 영화 보고 족구.
모를 것 같은데.
와, 근데 가는 길 좀 험하네. 역시 가야산이라서 계곡 흐르고. 예, 좋네. 자, 족구 시작에 앞서 안전하게 게임하자고 안전구 세 번 외쳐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안전, 안전, 안전!
안전, 안전, 안전! 아, 지금 올리라고 한번.
안전하게 족구 있습니다. 마지막 끝나기 보고 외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안전, 안전, 안전.
안전, 안전, 안전! 우! 승리!
다음 주도 뜨겁게 let's go!
파이팅!
부럽다. 와. 남자한테 좋은 마늘.
범어사한 거.
야, 바글바글하네. 국밥은 깍두기랑 김치만 맛있으면 일 인분 하는 거잖아요. 근데 여기는 깍두기랑 김치가 별로네요. <laughs> 국밥은 맛있긴 한데 밥도둑이 아니네요. 국밥을 먹고 나왔거든요. 와, 진짜로 수변 최고의 대죽밥 해운대점 대실망했습니다. 국친놈인데 거의 한 달에 세네 번씩 국밥 먹는 사람인데 진짜 현지인 경상도 사람은 진짜 두 번 안 갈 것 같습니다. 약간 관광객분들을 위한 식당인 것 같은데 아, 좀 실망이네요.
지금 즉시 물 밖으로 나와 주시.
와우, 차갑네. 오, 이 진정한 해운대 개판.
뭔데? 오. 출장 전날이라서 어떻게 하면 성과를 낼 수 있을지, 목표를 달성할 수 있을지 보고서 피피티 자료를 다시 보고 있었는데 안타깝게도 KT&G 서류 불합격했다는 이메일을 받았습니다. 대한민국 대기업의 벽 생각보다 많이 높네요. 하지만 이러한 벽도 무너뜨려야 재미가 있지 않겠습니까? 포기하지 않고 끊임없이 도전해 보겠습니다. 지금 보니까 하반기 채용시장이 시작됐더라고요. 포스코, 현대, 에이치엘, 뭐 한진중공업 등등 많은 기업이 채용을 하고 있던데 이번에 출장 갔다 와서 또 좋은 기회를 만들어 봐야겠습니다. 달려보자! 여기서 포기하면 이때까지 시간 쓴 거 다 말짱 도루묵이니까 끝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게 이만 원. 이제 출장 막바지라서 짐을 다 쌌는데요. 뭘 준비했냐면 뭐 거창하게 챙겨가는 건 아니고요. 구두, 칫솔, 치약, 컬크림, 속옷, 노트북, 마이, 충전기, 그리고 싱가포르에서 쓸 아답터, 옷, 끝! 간단하게 챙겨갑니다. <laughs> 이것저것 준비하다 보니까 벌써 시간이 열두 시 오 분이네요. 화장품하고 선크림은 내일 챙기고 동남아니까 필수!
여러분들, 조그마한 싱가포르이 어떻게 아시아 세계 최대 국가가 되는지 아시나요? 제이피모건 아시아 본사가 싱가포르에 있는 것만 봐도 굉장히 대단한 거죠. 말 그대로 무역, 물류, 금융의 허브가 싱가포르입니다.
저도 자세하게는 잘 모르는데 전공이 또 무역이고 인도네시아 교환학생 하면서 아세안에 대해 집중적으로 공부를 했었거든요. 제가 생각하기론 그래서 첫 번째로는 말라카 해협입니다. 수에즈 운하, 파나마 운하, 호르무즈 해협, 말라카 해협. 없어서는 안 될 세계 해상 무역의 핵심 통로입니다. 그게 바로 싱가포르, 인도네시아, 말레이시아 사이에 있고요. 태평양과 인도양을 연결하는 핵심 수로이자 세계 해상무역의 삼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필수적인 글로벌 핵심 항로입니다. 두 번째로는 수출입에 관련된 구십구 퍼센트가 영세율입니다. 에프티에이 원산지 관리로 넘어가면 내용이 좀 복잡해지니 딥하게는 안 들어가고 일단 술, 담배, 석유, 자동차 등의 제품에만 수입세를 부과하고 수출세도 없고 그에 따라 수출 부가가치세도 영 퍼센트입니다. 무역 장벽을 최소화해서 외국인 투자를 극대화시키는 거죠. 마지막으로는 골드만삭스, 제이피모건, 에이치에스비씨은행, 스탠다드 차트 등 글로벌 은행이 싱가포르에 아시아 거점을 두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국민, 신한, 하나 다 합쳐도 얘네 백 곳만큼도 못 따라가죠. 그만큼 자본이 원활하게 회전되는 게 싱가포르입니다. 시간대도 유럽과 미국 사이고 아시아, 호주 중간에 위치해 있어 시간대, 지리적인 측면의 장점도 있고 세금이 낮고 거의 규제가 없어 기업하기 굉장히 좋은 국가입니다. 특히 정부가 금융산업을 밀어줘서 외국인 자본의 제한이 거의 없고 파생상품을 거래하기 최적의 국가입니다. 아이티 기술도 좋아 금융인재산업에 돈을 투자해 글로벌 부자들의 자산 거점이야. 그냥 싱가포르는 사기 국가입니다. 아시아 내에서는. 땅이 좁아서 그렇지 싱가포르는 굉장한 국가입니다. 아시아 내에서는. 그럼 티엠아이 여기까지 하고 그만 넘어가겠습니다. Let's get it.
일 박에 이십만 원짜리 숙소입니다. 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세면대, 침대 두 개, 탁 트인 도로뷰, 변기, 옆에 샤워대. 이게 끝! 수영장까지 해서 야무지게. 오, 물 시원하네. 홀리 카우. 싱가포르 잘 도착했고요. 불과 삼 년 전만 해도 싱가포르 너무 가고 싶어서 열심히 돈 모아서 갔다 왔는데 이제는 개인 사비가 아닌 회사에서 출장을 싱가포르 왔습니다. 삼 년간 많은 성장이 있었네요. 저는 스스로 보이지 않는 성장이어서 크게 감회가 없었는데 오늘 이렇게 다시 동기부여를 합니다. 지금 주변 카페 가서 내일 미팅 있으니까 준비해야 되는데 주변에 카페가 한 개도 없네요. <laughs> 다시 이제 숙소 돌아가서 내일 미팅을 마무리하기 위해 다시 보고서 보고 어떤 질문을 할지 예상 질문을 만들어 보고 대비를 해야겠습니다. 아, 근데 진짜 동남아는 덥고 습하긴 하다. 걷다 보니까 싱가포르 식당이 나왔네요. 뭔가 아까 야장나는 느낌에서 카약 토스트 사러 왔는데 두 피스에서 이 점 사. Have a nice day. Yep. 싱가포르에서 처음 먹는 음식이 카약 토스트입니다. 오, 이렇게 생겼네요.
저녁을 먹으러 갔는데요. 싱가포르이 다양한 민족이 많아서 음식이 유명하잖아요. 제가 입이 진짜 짧은데 굉장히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그런데도 고수랑 향신료는 진짜 적응하기가 너무 힘들더라고요. 전 마라탕, 훠구도 진짜 못 먹어서 모든 음식 다 잘 먹는 사람 굉장히 부럽습니다.
낮보다 밤이 더 이쁜 싱가포르의 야경입니다. 역시 아시아의 중심 국가라서 볼거리도 많고 건물들도 삐까번쩍합니다. 그래서 티엠아이 하나 들어가겠습니다. 싱가포르에서는 같은 모양의 건물을 짓는 게 불법이라고 합니다. <laughs> 신기하죠? 그래서 독특하고 이쁜 건물들을 보는 맛이 있습니다. 이게 한번 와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건물이 굉장히 이쁘고 독특해서 눈호강하는 맛이 있습니다. <laughs> 잘생긴 내 사자 내 닮아가지고 역시 핫플이라서 사람이 굉장히 많네요. 와, 경치 좋다. 한국보다 빵값이 매서운 곳을 찾았습니다. 바로 여기는 싱가포르에 있는 스타벅스. 케이크 한 개에 만 원이 넘어가죠. 야, 가격대가 매섭습니다.
그런데도 사먹는 사람이 있다? 그건 바로 호구 한국인 전동석.
오늘은 드디어 바이어한테 들어가는 날입니다. 업무세 정리하고 이제 저희가 원하는 성과를 내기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하고 오겠습니다. 아, 좀 긴장되네요. <laughs> 그래도 지금까지 준비 열심히 했으니까 좋은 결과 있기를 기대하고 가보겠습니다. Let's get it.
고객사와 미팅이 끝나고 오찬을 가졌는데요. 제가 언제 또 싱가포르에 다시 와서 이렇게 좋은 식당에서 좋은 음식을 먹어보겠습니까? 굉장히 귀중한 시간이었습니다.
미팅이 끝났습니다. 이제 저녁에 식사 전까지는 자유시간인데 한번 시내 둘러봐야겠습니다. 삼 년 전에 싱가포르 왔을 때에 비해서 좀 더 싱가포르이 더 좋아졌네요. 아무래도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와, 진짜 빌딩 숲이 엄청 빽빽하네요. 다 글로벌 기업들이 많아가지고. The Shoppers at Marina Bay Sands 한번 가보겠습니다. 야, 몰이 굉장히 깔끔하고 세련되어 있습니다. 역시 아시아 최고의 선진국 싱가포르. 근데 일로 쭉 가면 제가 알기로 가든스베이 있는데 시간 되면 한번 가봐야겠습니다. 여기도 명품, 저기도 명품. 싱가포르에 아시아 명품이 다 모였네요. 다 명품이네. 친구들 가족 선물 사러 티더블유지, 제일 유명한 선물이죠, 싱가포르에서. 안에 진짜 이쁘게 잘 되어 있네요. Red jasmine, cream caramel, 바닐라, Eternal Summer tea, milk oolong tea, green tea, 뭐 기타 등등 냄새 다 맡아봤는데, 여기서 킥은 Silver Moon tea하고 여기 보이는 일팔삼칠 이거 tea가 키가 킥입니다. 야, 는 크림 카라멜하고 black tea 이렇게 두 개 샀습니다. 야, 바샤 커피 냄새 죽이는데요. 와, 냄새 진짜 좋다. 자메이카, 예멘, 콜롬비아, 르완다, 멕시코, 에티오피아, 브라질, 뭐 기타 등등 원두 다 팔고, 와, 진짜 좋네 여기는. 예멘, 에콰도르, 코스타리카, 케냐, 네팔, 브라질, 인디아, 뉴파푸아기니, 과테말라, 콜롬비아. 와, 종류가 진짜 많네. 가격도 나쁘지 않고 이렇게 모아둔 것들 네 개 gift 세트 백 불, 실속 세트 백사십 불, 백십팔 불. 뭐 가격도 착합니다. 커피보다 커피잔 가격들이 더 매섭네요. 저도 마음 같아서는 이거 사고 싶은데 익스플로러랑 내비게이터. 근데 집에 커피 내리는 것도 없고 커피를 그렇게 즐겨 마시는 사람이 없어서 다음 기회에 사야겠습니다. 여기 스루에 배도 타네요. <laughs> 여기는 무슨 뭘 식당이 궁전이네, 궁전. <laughs> 역시 몰 따라서 걷다 보니까 슈퍼트리 글러브가 있네요.
한 번 온 길은 보통 잘 안 까먹어가지고 다 잘 기억하고 있습니다. 길치가 아니어서. <laughs> 밤에 왔으면 더 이뻤었을 텐데 아쉽네요. 삼 년 전에 싱가포르 왔을 때는 밤에 와서 이거보다 좀 더 이뻤었는데, 물론 낮에 보는 것도 충분히 이쁘긴 한데 삼 년 전에 찍은 영상도 유튜브에 업로드 돼 있거든요. 그거 보면 화질이 완전히 엉망입니다. <laughs> 여기 보이는 나무들이 다 팜나무로 갑니다. 팜나무 그거 그 뭐였지? 팜 오일 되는 거. 라면이나 식품에 많이 쓰이는 그런 것들. 이 친구들은 뭐 뚠뚠이 팜나무네. 뚠뚠이 팜나무. <laughs> 엄청 크네. 이 팜나무에 대해서 잘 나와 있네요. 뭐 팜나무에서 과일이랑 꽃도 나네. 몰랐는데. 보면 palms provide 도 있고 palms food, 오일 추출하고 코코넛 palm oil, 음식, 화장품에도 쓰이고 비누 세제도 쓰이고 굉장히 제 일상에 많이 자리 잡고 있는 게 팜이죠, 팜. 아는 거 하나 나왔다고 지금 떠드는 거 보세요. <laughs> 옛날에 인도네시아 교환학생 갔었을 때 팜유 한번 실제로 봤었거든요. 좀 신기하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인도네시아, 말레이시아가 거의 팜 최대 생산국이죠. 제가 알기로는 대한민국 기업들이 거기서 꽉 장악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뭐 그렇다고요. <laughs> 티엠아이 한번 해봤습니다. 싱가포르는 지하철역도 어메이징하게 생겼네. 신기하네. 모든 게 다. 야, 지하철역 엄청 깔끔하네요. 파리바게뜨 에스피씨 잘 나가네. 한국에서는 많이 혼났는데. 여기 차이나타운에서 몰이 있네요. 지금 팀장님 만나러 가고 있습니다. 들어오자마자 파리바게뜨 약간 돈 느낌의 백화점이네요. 아니, 싱가포르는 무슨 물에도 향신료를 타나요? 다 먹었는데 좀 의심이 가네요. 물에서 어떻게 향신료 맛이 나지? 와, 여기도 몰이 있네요. 싱가포르 몰이 도대체 몇 개야? 키.
싱가포르 출장 잘 다녀왔습니다. 지금 저희 방 형광등도 쨍쨍하고 세 시여가지고 해가 중천인데 왜 집에서만 촬영을 하며 어두컴컴하게 보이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출장을 처음 가봐서 좀 기대감도 크고 설렘도 컸습니다. 출장을 처음 갔다 왔는데 특별한 인사이트를 얻었다고 말하기에는 약간 조금 과장된 것 같고, 출장을 다녀오게 된 이유는 트럼프의 이례적인 관세 정책 때문에 해외 고객사에 대한 수요가 굉장히 많이 급감해서 직접 방문해서 수량을 협상하러 갔습니다. 직접 방문해보니까 고객사의 공장 가동률이 오십 퍼센트 정도 감소했고 미국, 멕시코 발 수요도 대략 사십 퍼센트 정도 감소했다는 것을 직접 확인했습니다. 굉장히 심각한 현상이었고 이제 다 같이 힘을 합쳐서 이 힘든 상황을 이겨나가야 되는 상황입니다. 저희가 원했던 결과의 백 퍼센트는 얻지 못했지만 오십 퍼센트 이상의 결과를 얻었기 때문에 의미 있었던 출장이 아니었나 이렇게 스스로 생각합니다. 출장을 A to Z로 준비하면서 어떻게 출장을 준비하면 되는지, 그리고 직접 고객사와 협상하는 현장에 가서 말도 해보고 팀장님이 이 상황에서는 어떻게 말하는구나 직접 듣고 클로바 노트에, 네이버 클로바 노트에 녹음하고 협상이 끝나고 나서 들어보면서 어깨너머로 많은 것을 배울 수 있었습니다. 출장 준비를 하면서 그리고 출장을 갔다 온 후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업무에 대한 이해도와 능력이 굉장히 대폭 상승한 느낌이었습니다. 국내 영업 및 해외 영업을 하면서 컴퓨터에만 앉아있는 게 아니라 직접 고객사와 만나면서 발로 뛰어야지만 고객사와 친분을 만들 수 있고 성과를 더 낼 수 있는 인사이트를 느낄 수 있지 않나 이렇게 직접 체감을 하였습니다. 물론 제가 처음 갔다 온 거였지만 그래도 나름대로 제가 느낀 것도 있었고 보람찼던 출장이었습니다. 그러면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싱가포르 출장 잘 다녀왔고 이제 곧 추석인데 여러분들 휴가입니다. <laughs> 아무튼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Peace out, 동석바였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